좋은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예수께서 성전에서 가르치실새 대답하여 이르시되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 하느냐. 예수님, 당신 누군지를 이제 다시 말씀드리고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왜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느냐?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니라. 이 말씀은 시편 백십 편의 말씀 인용한 건데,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서 친히 말하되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내 원수를 내 발 아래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서 했도다. 삼십칠 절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많은 사람들이 즐겁게 듣더라 그랬어요. 어, 말이 안 되지요. 아마 육신으로 온 것은 다윗이 먼저 왔고, 또 성경은 또 다윗의 후손으로 메시아가 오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은 육신적으로는 다윗의 후손으로 왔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처음부터 계신 하나님이세요. 그 다윗이 성령으로 딱 알고 나의 주시라고, 나의 주시라고. 태어나기는 육신의 뭐 태어나기는 나보다 늦게 왔지만 이 성령께서 딱 알게 하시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니라. 그분이 메시아니라. 그분은 처음부터 계신 분이라. 이걸 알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아야 우리는 바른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 저 다윗보다 못한, 아니요. 다윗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주라고 불렀어요. 자, 예수님만이 영원한 왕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십니다. 이거를 깨달아 알아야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주님 말씀하지요. 다윗이 나더러 주라고 그래서 다윗이 위대하지만 난 다윗보다 더 크신 분이야, 크신 분. 다윗의 자손, 다윗의 후손 오실 그분이 메시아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이거를 깨달아 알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께서 가르칠 때에 이르시되 긴 옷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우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그랬어요. 이 사람들의 모든 관심은 땅의 것, 가장 존경받고 싶고 높은 자리에 앉고 싶고, 그들은 과부의 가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는 자니 그 받는 판결이 더욱 중하리라 그랬어요. 신앙생활은 외식을 벗어버리고 참 진리신 주님 말씀을 붙드는 겁니다. 예수께서 헌금함에 대해 앉으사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보실새 여러 부자는 많이 넣는데 한 가난한 과부가 와서 두 렙돈 곧 한 고들란트를 넣는지라. 정말 동전 딸랑 했겠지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 그래요. 예수님 참 계산이 없으시지요. 음, 부자들이 막 지폐를 넣는데 이 가난한 과부가 그냥 동전 떨렁 넣는데 아, 이 과부가 제일 많은 헌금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사십사 절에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주님이 받으신 것은 그냥 의례의 습관도 아니고요. 늘 해왔던 타성도 아니고 그 많은 것 가운데 일부를 넣는 건 그거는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과부는 작은 액수지만 생활비 몽땅을 드렸다. 이게 헌신입니다. 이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두 가지겠지요. 예수가 누구신가? 만왕의 왕 그리스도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을 섬긴다고 하는 것은 그분을 온 마음 다해서 온 정성에 섬겨야지 그냥 뭐 있는 것 떨렁 주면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헌신이, 진정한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